레이저 프린터기 삼 종 비교 광고 영상이 들어왔거든요. 이공칠팔이라는 놈, 딱 생긴 모양으로 봐서는 가정에서 쓸 수 있는 복합기 삼오이공 디인데 이거 프린트만 되는 건데 모양 봐서는 아마 속도 위주로 나오는 사무실에 쓰는 놈인 것 같아요. 삼오육공, 이게 아마 추가 트레이 나오고 높이가 이리 돼가지고 진짜 딱 사무실에 놔두고 났을 때 때깔 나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한번 테스트 해보고 속도감이라든가 소모품 비용 이런 것도 한번 비교를 좀 해보면서 흑백 레이저 프린터기 삼 종 비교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 겸 토너 탈착, 팩스선 기본으로 들어있고, 어.
그냥 여기다 끼우라고 하네요.
음.
흔들러네.
아, 이거, 이거 그냥 흔들면 안 되고 안에 보호 필름, 어? 어, 이거 보호 필름이 없네?
네.
살살 세게 흔들면 안 돼. 좀 작다, 그지? 이게 천장짜리.
이거 요거 먼저 겁니다.
어.
응, 이거 하고 이렇게 돼서 제거해서 어 버리고 이렇게 shake shake 해서.
음, 이렇게 이 커버를 같이 뜯으라는. 아.
이거 손 만지면 끝장이지. 알지? 응.
네.
햇빛에 오래 노출시키도 안 돼. 이게 요렇게 해갖고 사이즈 여러 가지로 하게 돼. 옛날에 편지 봉투 해가지고 그 인쇄할 때 이런 거 많이 했었어. 옛날에 이거 참 좋은, 죄송합니다. <laughs> 옛날에 있잖아, 이거 프린터 뒤에 오면은 요거를 있잖아, 이게 모뎀 선 있지, 유에스비하고 모뎀 꽂는 선이 따로 있거든. 여기 꽂아갖고 안 된다는 거 많아. 삼오육공하고 삼오이공은 토너를 같은 거를 써요. 그래서 서로 호환이 되는 토너예요. 트레이도 똑같네. 연장 트레이도 서로 호환이 되겠다. 테스트 프린터기 한번 해보자. 관리자 핀 번호 설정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아, 이걸 해줘야 되는구나. 토너 정상. 어, 이 확실히 좋네.
화면이 커서 그런지 확실히 표시되는 정보가 훨씬 많네요.
음. 신분증 복사, 돈 복사. <laughs> 올 유월 달에 다 출시된 다 신제품들이고요. 간단하게 세 개의 기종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얘는 중급 사무실, 개인 사무실, 책상 위, 가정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십일만 원, 삼십칠만 원, 오십칠만 원, 판매물에 따라서 몇천 원 왔다 갔다 할 수는 있겠죠. 이 친구가 가격대가 최고 낮습니다. 기능만 봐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 기능이 들어가 있죠. 인쇄는 기본적이고 복사나 스캔, 팩스 기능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져 있어요. 이게 약간 경계가 애매하긴 하다, 그죠? 가정용 플러스 좋아. 소규모 사무실, 여행사라든가 공인중개사 사무실 이런 쪽에는 복사기를 많이 쓰죠. 팩스도 많이 써야 되니까 딱 그쪽에 딱 어울리는 모델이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순수하게 프린터 기능만 있는 거죠. 말이 좋아서 순수하다는 거지 다른 기능이 다 빠져. 대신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인쇄 품질도 조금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밑에 추가적인 트레이만 달면은 굉장히 정말 이 정도까지 높이가 올라오죠. 우리가 사무실 같은 데 가면은 복사실에 있는 그런 거 있죠. 차이점이 있다면은 이제 그 친구들은 에이쓰리가 되는데 이건 에이쓰리가 안 되는 거죠. 그렇지만 인쇄 복사 스캔 팩스가 다 되고 이 친구도 인쇄 복사 스캔 팩스가 다 됩니다. 삼오육공 에프더블유하고 삼오이공 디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와이파이 인쇄도 가능하거든요. 네트워크로 구성하기가 굉장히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 무게 같은 경우에 이 친구는 십육 점 칠 킬로그램, 조금 무거운 경향이, 어차피 뭐 책상이 들고 있지 내가 들고 있을 건 아니니까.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이제 구 점 구 킬로그램 나가거든요. 이 두 친구들은 인쇄 속도가 삼십오 피피엠이에요. 이 친구는 이십 피피엠, 분당 서른다섯 장 나오는데 분당 스무 장이 나온다는 거죠. 분당 스무 장이라고 하더라도 사무실에서 쓰기에 절대 부족한 용량은 아니에요. 근데 대형 사무실, 중형급 사무실로 가기 힘든 이유는 뭐냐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오백 장짜리 토너가 탑재가 돼 있는데 우리가 따로 구매를 하면 천 장짜리 토너를 사야 됩니다. 토너가 오만 오천 원 정도예요. 장당 유지비가 한 오십 원에서 육십 원. 그래서 인쇄비에 대해서 토너 가격에 대한 부담이 조금 덜 수 있어요. 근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게 삼천 장짜리 토너가 들어있거든요. 대용량 오천 장짜리 토너도 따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토너 가격이 십일만 사천 원, 십삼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표준 문서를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은 삼천 장짜리를 썼을 때 삼십팔 원, 오천 장짜리를 썼을 때 한 이십육 원 정도가 나오는 거죠. 장기간으로 봤을 때는 이쪽이 아무래도 사무용으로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레이저 프린터의 최대 장점이 뭐야? 빠르죠. 두 번째 장점은, 잠깐만 있어봐. 여기다 좀 세워두고 있어볼래? 물이 흐르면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여자친구한테 밤새 러브레터를 썼어. 잉크젯 프린터 프린트를 한 거야. 그래갖고 막 뛰어갔는데 손에 땀이 절어갖고 여자친구한테 러브레터를 딱 건넸는데 이렇게 똥똥이가 된 거야. 받고 싶겠나?
아.
받기 싫겠지. 자, 하지만 레이저 프린터기 밤새 연애 편지를 썼어. 땀에 젖어가지고 했지만 번지지가 않지. 자, 이게 레이저 프린터기의 사실은 최고 장점이죠. 한 달 전에 잉크젯 프린터기 좋다고 광고 찍어놨고, 그리고 속도, 회사에서 급하게 보고서를 내야 되는데 잉크젯 프린터기 인쇄 걸어놨고 오십 장 나오는데 막 기다리는데 징, 징, 팀장님은 지금 바이어 기다리시잖아, 빨리 갖고 와. 막 집어 땡기면서 나와라 나와라. 하지만 레이저 프린터기는 걸면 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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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큰 장점이죠. 하지만 단점이 있습니다. 칼라 레이저 프린터기를 살려면은 돈이 비싸요. 유지비가 좀 많이 듭니다. 토너 한번 다 갈라면은 거의 프린터 값 정도가 나오죠. 초창기에는 칼라 레이저 프린터기를 가정에서 많이 썼었어요. 프린트 하려면은 집에 엄마들이 그러잖아. 야, 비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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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지 마라. 한 장만 뽑아라. 막. 오늘은 흑백으로 깔끔하게 내는 기종이 되겠습니다. 토너가 한 장에 오십 원 정도가 든다고 하면은 종이값까지 한다고 해도 한 육십 원, 칠십 원 정도란 말이죠. 저기 프린터 가게에서 한 장에 한 이백 원이지. 프린터 카페 보면은 거의 흑백으로 프린트하지 칼라로는 잘 프린트 그러네, 칼라로 프린트 잘 안 한다. 그렇다면은 가정집에서 요거 쓰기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천 장짜리 토너 하나면은 일 년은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되죠. 지금 일단 인쇄 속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어차피 이면지로 쓸 거니까 자, 마흔 장, 마흔 장 한번 때려보자. 하나, 둘, 셋.
얘가 좀 연한 느낌인가?
얘는 두 개는 확실히 찐하고 쨍하게 나왔는데 얘는 조금 흐릿하거든요.
음, 진한데.
좀 얇기도 하고.
음, 음. 처음에 토너 가루가 덜 섞여서 그런가 보다. 뒤로 오니까 좀 더 진해졌지.
네.
레이저 프린터기 자체가 원체 속도가 빠른 거기 때문에 얘들 간의 속도의 비교는 사실 그렇게 유의미한 부분은 아니에요. 가정집에서 쓰는 레이저 프린터기가 그렇게 대형 사무실처럼 네트워크 기능이라든가 여러 가지 기능들이 많이 있을 필요가 사실 없거든요. 그냥 에이포지 넣고 그냥 눌리서 빨리 나오고 고장 안 나면 최고예요. 그리고 토너 쉽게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있고 서비스 센터까지 주변에 즉시적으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다면 그 이상 최상의 프린터 조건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과제물도 이메일이나 피디에프로 보내는 이런 시점에서 프린터기의 역할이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낮아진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인쇄물을 주고받고 하는 그런 업무적인 일들은 분명히 존재를 하거든요. 그럴 때 이왕이면은 좀 더 깔끔한 결과물을 만나볼 수 있는 레이저 프린터기를 하나 구비해 두신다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